세월호에서 아직 나오지 못한 실종자들의 무사생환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모아 노란 리본 달기로 노란 희망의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평택역 앞 광장에서 이틀간 YBC 뉴스는 세월호 침몰 사건 실종자와 피해자 가족들에게 전달하는 위로기금 모금을 생방송 진행했습니다. 이날 세월호 실종자 가족들에게 희망을 전달하는 메시지가 빼곡하게 늘어났습니다. 위로기금 마련에 김선기 평택시장과 여러 귀빈들이 방문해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함께 피해자 가족들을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말 참 다 함께 우리가 어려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가운데 우리 YBC에서 이렇게 귀한 일을 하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그러한 그 고마우신 마음을 함께 이렇게 모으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YBC 뉴스가 주관한 이번 기금 마련 모금은 많은 시민들의 참여로 2시부터 7시까지 연장 방송을 진행했으며 시민들의 응원 메시지를 통해 유가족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하기 위해 마련됐다고 전했습니다.
작년에 제 동생도 수학여행을 제주도로 갔는데 세월호를 타고 갔거든요. 일 터지고 나서 동생이 잠을 못 잤어요. 작년에 만약에 이런 참사가 일어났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던 거 생각하니까 가슴도 되게 아프고 남의 일 같지 않고 안타깝더라고요.
이번 위로기금은 25일까지 온라인 계좌로도 동참이 가능하며 모금된 기금은 진도에 있는 실종자와 피해자 가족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세월호 침몰 사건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은 실종자들이 돌아오길 바라며 아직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평택에서 YBC 뉴스 이다슬입니다.